안녕하세요. 에, 저는 지금 이수봉에 올라왔는데요. 제가 등산을 한 들머리는 의왕의 청계, 의왕 청계에서부터 국사봉을 거쳐서 이수봉에 올라와 있습니다. 지금 이쪽에 보는 그 지구본 같이 보이는 게 바로 천문대 같은데요. 자, 참으로 이렇게 국사봉 능사, 능선을 따라서 의왕대간을 걸어오는데 아름다웠습니다만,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수백 년 된 소나무가 지난번 큰 눈이 왔다길래 저는 좋아라 했었는데, 눈의 무게 분야에서 다 이렇게 지금 꺾여지거나 뿌리가 뽑힌 그런 소나무가 수백 그루가 넘는 것을 목격을 했습니다. 참 안타깝게 그지없죠. 자, 여기서 보는 게 지금 자 성남 누비길 청계산에 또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, 자, 여기서 보는 게 바로 이수봉입니다. 자, 이수봉의 역사는 뭐 여러분들 좀 많이 알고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만, 해발 오백사십오 미터 정도 되는 이수봉이죠.
잠시만요.
자, 이쪽에 보는 것이 뭐 여러, 여러 산객들이 지금 와서 에, 지금 사진을 촬영하고 있어서 제가 잠깐만 보여주고 이렇게 에, 다시 북쪽으로 보면 아직도 눈이 녹지 않았습니다. 설산입니다. 감사합니다.